거울 속 팬더 눈과 점점 늘어가는 눈가 주름 때문에 한숨 쉬고 계신가요? 피부과 갈 시간도 돈도 아까운 분들을 위한 비밀. 냉장고 속 이 채소 하나면 해결됩니다. 지금 이 영상을 구독하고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 곧바로 비밀이 공개됩니다. 네, 정답은 바로 감자입니다. 감자의 강력한 미백과 쿨링 효과는 눈가를 환하게 밝혀주고 붓기까지 가라앉히는 데 탁월합니다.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. 감자에 이것을 섞으면 효과가 배가 됩니다. 강판에 간 감자에 우유를 소량 섞거나 꿀을 한두 방울 넣어 부드러운 팩을 만들어 보세요. 이 혼합물을 눈가에 부드럽게 펴 바르고 15분 정도 기다립니다. 감자가 눈가의 피로를 풀어주고 우유와 꿀이 촉촉한 보습과 영양을 공급해 줄 것입니다. 꾸준히 사용하시면 다크서클은 옅어지고 잔주름까지 매끈해지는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. 오늘부터 집에서 간편하게 눈가 고민 해결하세요.